현장에 나와 있는 이상민 전도사입니다. 오늘 안산제일교회 모든 목사님들과 전도사님들이 전도를 나갑니다. 오늘 그 전도 현장 제가 한번 밀착 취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전도 출발할 건데 기분이 어떠세요?
네. 참 설레네요. 참,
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세요.
참 기분 좋고 설레고 행복합니다. 자, 하나님께서 어, 어떤 일을 행하실지 너무 기대가 되네요. 뭐 하시는 거예요?
밀착 인터뷰.
너무 밀착인데?
이따 봬요.
네. 이따 봐요.
킹산 제일교회.
전도 가시는 기분이 어떠세요?
안산을 전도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. 지금 안산의 복음아.
안산을 주님께로!
지금 밀착 취재 중이라서.
<laughs>
지금 어떤 거 나눠주고 계신 거죠?
지금 사랑을 나눠주고 있습니다.
사랑이.
네.
네.
전도를 하는 이유?
예, 전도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?
복음을 우리가 들었기 때문에 삶이 변화되고 항상 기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하나님 앞에 보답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게 사실 쉽지도 않고 이렇게 같이 하지 않으면 참 어려울 때가 있긴 합니다.
예.
사실 전도부 담당이지만.
아. 그래서 이렇게 오늘 안산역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계신 거군요.
맞습니다. 네.
인터뷰 감사합니다.
어린이 친구들 열심히 전도하세요. 레아 라일이 사랑해.
<laughs>
엄마 아빠한테 좀 잘해. 어?
전도하니까 재밌다. 이게 뭔가 나 내 이름으로 하는 게 아니라 교회 이름으로 하니까 뭔가 부끄럽지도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다? 이거 짜릿한데?
전도사님?
네?
성경 읽고 계셨네요.
어? 네, 맞아요.
어, 혹시 오늘 전도 갔다 오고 나서 좀 소감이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시겠어요?
아, 소감이요?
네.
아, 우선은 거리에 나가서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자체가 너무 행복했고요.
네. 네.
아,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또 받아줘서 예수님 믿어라는 이야기도 하고, 아, 그리고 뭐 유인물도 나눠주면서 이렇게 예수님의 그 사랑을 나눠줄 수 있다는 자체가 너무 행복했습니다.
네. 네. 음, 힘들진 않으셨어요?
아, 전혀 안 힘들어요. 복음 전하는 게 어떻게, 왜 힘들어요? 아, 전사님 힘드셨나 봐요.
음, 이렇게 뜨거운 열정과 사랑을 품고 담장을 넘어 복음을 전하는 목사님들과 전도사님들의 모습을 밀착 취재해봤습니다. 사도행전 팔 장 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나오는 모습처럼 복음을 열심히 전하고 또 그 가운데 힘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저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지금까지 이상민 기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